안녕하세요. 이번에 엘엘엠 기술을 접목한 학생 커뮤니티를 주제로 발표를 맡은 B반 이조 조장 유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프로젝트의 기획 배경부터 아키텍처, 기술 구현, 그리고 시연까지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기능을 구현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기능 구현 자체보다 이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유지할 것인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디자인 패턴과 기술 스택을 효율적으로 적용하는 데 중점을 두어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목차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발표는 프로젝트 소개, 시연, 아키텍처 개요, backend, frontend, 에이아이와 데이터, 협업 및 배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를 간단히 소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서비스는 엘엘엠 기술 전문 학생 커뮤니티로 학교 급식 메뉴를 학생들이 쉽게 확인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며 영양 정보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를 기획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학교 급식 시스템은 단순히 메뉴를 보여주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학생들이 의견을 나누거나 영양 정보를 활용하는 기능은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는 학생 중심의 급식 커뮤니티와 데이터 기반의 급식 서비스를 기획했습니다. 핵심 기능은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째는 학교별 급식 메뉴와 시간표를 표시하고, 둘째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합니다. 셋째로 급식에 대한 평가 기능을 통해 피드백을 수집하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이미지 기반 칼로리 추론 기능을 제공합니다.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고요. 저희가 원래 회원가입을 해서 학교를 선택했는데 미리 회원가입을 해놔서 로그인한 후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미리 설정된 학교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의 급식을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오른, 왼 위쪽에 탭을 이용해서 시간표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 주는 수능이 있어서 수능 시간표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강조 표시가 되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식에 대한 코멘트를 남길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답글 기능도 제공을 해서 어, 만약 영양사 같은 분들이 어, 오늘 뭐 이러한 피드백 받았습니다 라는 것도 답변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판에 있는 급식 사진을 이용해서 칼로리를 계산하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경희고등학교의 급식 사진인데 네, 이런 식으로 칼, 그 식판에 있는 음식들을 인식을 해서 칼로리 정보를 양에 맞춰서 보여줄 수 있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제 아키텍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아키, 저희 아키텍처 다이어그램이고요. 전체 시스템 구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아키텍처 다이어그램입니다. 사용자 요청은 트래픽으로 들어오고 이를 backend로 전달합니다. Backend에서는 정적 페이지를 제공하고 데이터는 이제 Postgres 디비 데이터베이스에, 그리고 refresh token은 Valkey라는 어, in-memory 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이 모든 구성 요소는 Docker 안에서 함께 동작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다이어그램입니다. 학교 급식, 사용자 게시글 등 핵심 entity 간의 관계를 정의했습니다. 어, backend에서 사용한 기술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ackend에서는 보안을 위해 제이더블유티 인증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Access token은 짧은 유효시간을 가지며 매 요청 시 서버에서 검증됩니다. Refresh token은 상대적으로 긴 유효시간을 가지고 서버에서 안전하게 관리됩니다. 이 refresh token은 Valkey라는 in-memory 키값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고 이 방식은 세션 기반보다 서버 부하가 적죠. 확장성 면에서도 유리합니다. 그리고 그 backend는 clean architecture 기반으로 설계했습니다. Framework나 데이터베이스에 종속되지 않는 구조로 구성했고 이 덕분에 유지보수가 쉬워지고 테스트 또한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웹 framework로는 파이썬의 비동기 기반 framework인 Sonic을 사용했습니다. Flask와 유사한 문법으로 진입장벽이 낮으면서도 비동기 처리 덕분에 동시에 여러 요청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대기 시간은 줄어들고 서버 자원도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오알엠으로는 에스큐엘알케미를 사용했습니다. 파이썬 객체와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자동으로 매핑해주기 때문에 개발 생산성이 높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코드 사진이 어, 곧 데이터베이스의 스키마와 돼서 스키마입니다. 이 오알엠은 PostgreSQL, MySQL 등 다양한 디비를 지원해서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이제 frontend에서 사용된 설명, 기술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Frontend에서는 TypeScript를 채택했는데요. 어, 타입을 명시적으로 지정해서 runtime 오류를 최소화했고 팀원 간의 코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브이에스 Code의 자동 완성과 refactoring 기능을 적극 활용해 개발 효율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유아이는 Reactor로 구성을 했는데 component 단위로 재사용성이 높았, 높았고 그 다음에 virtual 돔을 이용해서 렌더링 속도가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다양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와 생태계 덕분에 유지보수가 매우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Radix 유아이를 사용해서 웹 접근성과 디자인 통일성을 확보했습니다. 반응형 디자인이 기본 제공되어서 다양한 디비에서 동일한 사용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짧은 시간 안에 일관성 있는 유아이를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에이아이하고 어떤 데이터를 사용하는지 설명드릴 건데 에이아이 파트에서는 이제 식판 이미지를 분석해 칼로리를 추정하는 기능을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단순 이미지 인식 모델은 음식 종류 구분과 양 추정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냥 음식 사진 올렸을 때 그냥 음식이라고만 인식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에 저희는 multimodal 엘엘엠을 이용해서 음식의 종류와 양을 함께 분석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칼로리 예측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나이스 교육정보 개방 포털의 나이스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교육청에 등록된 전국 초중고 급식 정보를 자동으로 가져오도록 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들은 실시간으로 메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어떤 식으로 협업을 하고 그리고 이 서비스를 배포하게 되는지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든 협업은 Git 중심으로 진행했습니다. 각 기능은 branch 단위로 분리하고 pull request를 통해 코드 리뷰를 거치면서 작업했습니다. 또한 commit convention을 통해서 코드 이력을 명확히 관리했고 이를 통해 팀 내 코드 품질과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사진이 저희가 pull request를 올리고 코드 리뷰를 거친 사진이고 오른쪽은 이제 commit convention을 맞춘 장면입니다. 그 사진입니다. 그리고 배포, 배포는 Docker를 이용해서 배포했습니다. Backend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reverse proxy 역할을 하는 Traefik까지 Docker Compose를 하나의 설정 파일로 관리하였습니다. 서버는 오라클 클라우드에서 배포를 진행하였고 Cloudflare를 통해서 도메인 관리, 도메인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상 마무리를 마칠 건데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확장성과 유지보수성이 높은 시스템을 설계하는 경험을 쌓았습니다. 특히 clean architecture를 기반으로 framework에 중독되지 않는 구조를 설계하면 나중에 기능을 추가하거나 수정할 때도 다른 부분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 저희가 마무리로 기대 효과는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칼로리 분석을 통해서 학생 맞춤형 급식 정보를 제공하고 급식 코멘트 기능을 통해 학생과 영양사 간 소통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표와 급식을 통합 관리함으로써 학생들에게 더 편리한 학교생활 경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면서 개선할 부분이 조금 보였는데 앞으로는 급식 평점 기능을 추가하고 사용자가 직접 학교 정보를 수정할 수 있도록 개선할 계획입니다. 또한 급식 만족도와 에이아이 분석 결과를 시각화하는 통계 페이지도 확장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예.
프레임워크 독립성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어떤 부분인지 좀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어, 프레임워크 독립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서버가 만약에 다 Django로 사용한다고 해도 바로 바꿀 수도 있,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에스큐엘 오알엠이 아니더라도 만약에 다른 오알엠을 채택하고 싶다 하면 그 기능만 사용할 수 있, 있습니다.
아, 네. 시스템 아키텍처 한 번만 더 볼 수 있을까요?
잘못 들었어요. 네?
시스템 아키텍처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시스템.
아키텍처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그 Docker에서 전부 다 한 번에 돌아가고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잠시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제가 글씨가 잘 안 보여가지고.
어, 아, Docker가 Docker, Oracle instance 안에서 Docker 환경으로 컨테이너가 총 네 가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리버스 프록시 역할을 하는 Traefik이 있고, 그 다음에 back, backend 에이피아이 서버가 있고, 그 다음에 Postgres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in-memory key 데이터베이스인 Valkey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럼 Valkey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Valkey는 이제 저희가 제이더블유티 기반 인증을 사용하고 있는데 액세스 토큰하고 refresh token 두 개가 있습니다. 액세스 토큰 하나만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보안적이나 보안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refresh token을 이제 서버 측에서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초중고 급식을 받아오는 서비스잖아요.
예.
그러면 대상이 초중고라는 건데 그러면은 범위가 좀 넓은데 그러면 서버 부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서버 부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신경을 별로 안 쓰고 있는 게 간단한 씨알유디 작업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있습니다.
질문 없으세요, 이제?
어, 그리고 만약에 일 학년분들 혹시 이와 관련된 서비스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제가 만들어둔 파이썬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GitHub star가 육십오 개 정도 되고요. 어, NICE 에이피아이를 전부 파이썬으로 엔-, endpoint를 전부 wrapping해 놓은 거라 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바-, 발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